네.
자, 함수 에프엑스는 x제곱에서 x의 값이 다음과 같이 변할 때 평균 변화율 구하는 거죠. 평균 변화율은 뭐냐면 <clears throat> 평균 변화율이라고 하는 건 평균 변화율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평균 변화율은 이거예요. 델타 x분의 델타 y. 델타 x가 뭐죠? x 변화량이에요. y, 델타 y는 뭐야? y 변화량이야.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일에서 삼까지 변한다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 일, 머시기가 있었을 테고 그 다음에 삼, 머시기가 있었을 텐데 얘를 지금 모르잖아. 그지? 알아요? 몰라요? 이걸 에프 이라고 표현한다고. 이거는 에프 삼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죠? 맞아요?
네.
그럼 에프 일은 계산해보면 얼마야? 여기다 마일 집어넣어서 계산하는 거야. 일이야. 에프 삼은 얼마야? 계산해봐. 삼 집어넣어봐. 그러면 얼마야? 구잖아. 그럼 마일 일에서 삼, 구까지 변한 평균 변화를 물어보는 거지. 그죠? 그럼 x 뺀 것분에 y 뺀 거를 쓰시면 돼요. Y 뺀 거는 여기 에프 삼에서 에프 일을 빼야 돼. 에프 삼에서 에프 일을 빼는 건데 계산 이미 했잖아. 얼마야? 구 빼기 얼마? 구 빼기 일. 그럼 끝났네. 사분의 팔. 약분하면 이. 이게 평균 변화율이야. 됐냐?
네.
별거 아니죠? 그 다음에 요 미분계수 문제가 있어요. 미분계수. 미분계수를 구하라고 하는 건데 미분계수는 우리가 도함수를 이용해서 구하면 빨리 할 수 있어. 근데 여기서는 그거를 원하는 게 아니야. 오케이? 여기서는 뭘 원하냐면 에프 이라고 하는 놈을 구할 건데 미분계수의 사전적인 정의를 따라가는 거예요. 아니, 사전적이야. 미쳤나봐. 그냥 미분계수의 정의를 따라서 계산하는 거지. 그 미분계수의 정의로 요놈을 계산하면 어떻게 계산하느냐. 뭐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를 소개를 하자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모양 외우는 거야 이거. h분의 뭐죠? f 이 플러스 h 그 다음 마이너스 에프 이. 요게 에프 이를 계산하는 공식이에요. 그럼 얘로 계산을 그냥 하면 돼. 그럼 어떻게 하느냐? limit h가 영으로 간다 그대로 쓰시고 분모 h도 그대로 쓰시고 이제 분자를 보는 거지. 에프 이 플러스 h는 뭐냐면 여기 있는 요 x에 이 플러스 h가 들어가면 되거든? 그럼 이 플러스 h의 제곱 플러스 삼 이 플러스 h죠? 그죠? 플러스 삼 이 플러스 h야. 그 다음 마이너스 에프 이. 에프 이는 여기다 이, 이 들어가면 돼. 여기다, 여기다 이, 이 들어갑시다. 이, 이 들어가면 사 더하기 육이니까 십 이렇게 나오죠? 그럼 여기 있는 분자를 정리만 하면 돼요. 정리 한번 해봅시다.
자, 계산 빨리 한번 해보자. 분자는 어떻게 됩니까? h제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 일 차항은 얼마입니까? 여기 플러스 사 에이치가 있죠? 플러스 삼 에이치 있죠? 플러스 얼마? 칠 에이치. 맞냐?
예.
그 다음 상수항은 여기 얼마가 돼? 뿔 사. 그 다음 뿔 육, 뿔 십이잖아. 그럼 뿔 사하고 뿔 육하고 뿔 십인데 빠, 저기 빼기 십 있으니까 영, 영 돼버리죠?
영이요.
그럼 뒤에 쓸 거 아무것도 없다. 그럼 이 상태로 h를 영으로 보내는 계산을, 극한값을 계산을 하면 되는데 영분의 영꼴이네. 근데 h, h, h 약분해서 결국 A, 얘는 h가 돼버리죠.
H.
얘는 h가 돼버리고 얘는 칠이 돼버리잖아. 그럼 여기 h가 영 들어가면 누구만 남아요? 칠만 남죠. 칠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거야. 그럼 확인 한번 해보자고. 진짜 칠이 맞나? 우리가 이미 미분을 다 배웠으니까 이거 도함수 구해봐. 도함수 구해봐. f prime x는 뭐예요? 알고 있잖아. 그렇지. 이 엑스 뿔 삼이라고 한다고. 그럼 f prime 이니까 뭐야? 여기다 이 대입하는 거지? 그럼 칠 나오죠? 그러면 요놈이 제대로 계산한 거 맞는 거죠? 우리가 알고 있는 도함수로 미분계수 구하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근데 요 문제에서는 니네 수행평가니까 뭘 구하는 거야? 정의식대로 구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요 방법이 있을 수도 있고, 이제 두 번째 방법을 좀 볼 거야. 첫 번째, 두 번째. f prime 이는 limit x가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fx 마이너스 에프 이로도 표현 가능해요. 맞습니까? 이거 기억나시죠?
네.
그럼 요거대로 계산하시면 돼요. 이거 계산하시면 어떻게 되는 거야? x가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자, 분자 에프엑스는 요놈 그대로 쓰시면 되고요. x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 그죠? 그 다음 F, 마이너스 에프 이는 마이너스 십이라고 쓰면 돼. 그럼 여기 분자 인수분해 하면 되거든. 인수분해 한번 해봐라. 그럼 어떻게 나오냐? x 마이너스 이 분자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이에다가 그 다음 x 플러스 오가 되잖아. 그럼 x 마이 x 마이 약분하는 거죠?
네.
예, 그리고 x에 이 대입하면 얼마 돼? 칠. 다 똑같이 나오죠? 두 가지 방법도 알고 계셔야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풀어줄게. 뭐 삼 번 문제 봅시다. 삼 번 문제는 자, 곡선 에프엑스 equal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 위에 점 일 콤마 일에서 접선의 기울기 구하라. 접선의 기울기는 접점의 x값을 이용해서 f prime 일을 구해주면 되는 거거든. 알고 있으시죠? 요거 바로 적용하셔도 된다고요. 요거를 우리가 뭐 사전적으로 막 깊게 갈 필요가 없어. 이 부분은 이제 도함수 활용으로 넘어온 거니까. 그럼 f prime 일 구하면 되는 거니까 f prime x 구해요. f prime x는 사 엑스죠? 그죠?
네.
미분하시면 마이너스 일 날라가고, 그럼 f prime 일은 얼마야?
아요.
네, 사. 끝났습니다. 별거 아니죠? 됐죠?
음. 그냥 그렇게 써도 될까요?
그 다음에 이제 네?
그냥 그렇게 써도 될까요?
네, 됩니다. 도함수 활용이니까요. 자, 아니 뭐 예제에 있는 내용 그대로 토시 그대로 베껴요. 근데 내용은 내가 설명한 내용이 다야.
음,
설명한 내용이 단데 시험 볼 때는 그냥 거기 니네 교과서에 있는 그 내용대로 다 베껴 쓰라니까?
음,
글자 하나 안 빼놓고 다 쓰라고 했다며. 그대로 베껴 쓰는 거지.
그 정도는 아니죠.
아, 그 정도는 아니고? 음. 그 내용만 있으면 저것만 있어도 돼요. 자, 그 다음 사 번 문제. 요놈은 x equal 일에서 연속이지만 미분 가능하지 않음을 보여라 라고 하는 거죠. 그럼 연속이다 라는 내용을 먼저 보여줘야 되잖아. 연속이지만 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연속인 거 확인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자, 우리 복습하지만 복습인데 연속인 걸 설명하고 싶어요. 연속. 연속인 걸 설명하려면 우리가 뭘 얘기해 줘야 되는 거야? 좌극한이랑 우극한이랑 같다. 즉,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걸 얘기해 줘야 되죠.
예.
그죠? 그 다음에 또 뭘 얘기해 줘야 돼요? 함수값이 존재하고요. 함수값. 그죠? 그 다음 뭘 얘기해 줘야 돼요? 요 극한값이랑 함수값이랑 같다라는 걸 보여주면 돼요. 극한이랑 함수값이랑 같다라는 걸 보여주면 됩니다. 오케이? 됐어? 자, 그럼 좌극한, 우극한 계산 한번 해볼까? 좌극한, 우극한 계산 한번 해보자. 그럼 좌극한은 얼마냐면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일로 갈 때 좌극한이잖아. 일로 갈 때 좌극한이니까 일 마이너스라고 쓰시면 되고요. 그럼 여기다가 에프엑스를 쓸 거야. 에프엑스를 이렇게 딱딱 쓴다고. 에프엑스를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쓸 거야. 자, 근데 저, 이 절대값을 풀어줘야지 우리가 계산할 수가 있는 거야. 절대값을 풀어주면 어떻게 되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x x 플러스
그렇지. 왜냐면 x가 일보다 작은 존재니까 일보다 작은 놈에서 일을 빼면 작은 놈 빼기 큰 놈이 돼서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작은 놈 빼기 큰 놈은 음수죠? 그럼 여기 있는 요 놈이 음수라는 걸 알게 됐기 때문에 limit 이렇게 쓸 수가 있어. x가 일 마이너스로 갈 때 마이너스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풀린다 이 말이야. 알겠죠? 그 다음에 x에다 일 마이너스 집어넣어봐. 그럼 어쨌든 마이너스 영이니까 얘는 영 되는 거죠? 맞죠? 이해되십니까? 아니, 마이너스 영은 아니고요. 그냥 영이야. 영이라고 쓰시면 돼요. 그 다음 우극한 계산 한번 해보자. limit x가 일로 갈 때의 우극한. 그럼 뭐가 되겠니? 그냥 풀리겠죠? 일보다 큰 놈이니까, 그죠? 그냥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그냥 쓸게. 얼마야 얘? 영. 그럼 극한값은 영이 되네. 그 다음 함수값 계산 한번 해볼까? 함수값 뭐가 되지? 함수값은 여기다 그냥 x에 일 집어넣는 거야. 일보다 좀 작은 놈도 일보다 좀 큰 놈도 아닌 그냥 일을 대입을 하는 거야. 대입해서 이상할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일 집어넣어서 그냥 계산하면 돼요. 함수값 얼마야? 에프 일.
영. 자, 그럼 좌극한, 우극한 같아서 극한값 존재하고 함수값도 극한값이랑 같기 때문에 따라서 연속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연속은 요 내용으로 얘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요 내용으로. 그 다음 두 번째, 미분 불가능한 걸 얘기를 해줄 건데 미분 가능한지 불가능한지는 우리가 뭘 알아야 돼요? 일단 첫 번째로 뭘 얘기해 줘야 돼? 아니죠. 미분 가능의 조건으로 첫 번째로 얘기해 줘야 될 건 뭐냐? 연속이냐 아니냐를 얘기해 주셔야죠. 그죠? 연속인 상태에서 그 다음 두 번째로 좌미계랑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랑 같은 거를 보여주시면 아, 이 새끼가 미분 가능하구나 라는 거를 얘기해 주는 거야. 순서 아시겠어요? 미분 가능한 건 연속이고 좌미계 우미계 같다라는 것을 보여주셔야 됩니다. 그럼 자, 일단 연속인 거 얘기해 줬잖아. 연속인 거 얘기해 줬고 그 다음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 보시면 돼요. 그럼 좌미분계수는 뭔데요? Limit 뭐야? H가 영으로 갈 때의 좌극한을 보시면 됩니다. H가 영보다 좀 작을 때야. 아시겠어? 영보다 작으면서 영으로 갈 때 H분의 F 뭐야? 일 플러스 H를 쓰시면 되나? 일에서의 미분 가능성 보는 거니까 일 플러스 H 그 다음 마이너스 에프 일 이렇게 쓰시면 되나요? 그럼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되니? H가 영 마이너스 일 때 H분의 자, 에프 일 플러스 H인데 에프 일 플러스 H는 뭐야? 일보다 조금 큰 상황이야? 작은 상황이야? 들어가는 놈이
작은
일보다 조금 작지? 얘가 영 마이너스니까 일보다 좀 작은 놈이 요 상황에 들어가면 얘는 양일까 음일까? 음이네.
아,
음이지. 일보다 좀 작은 거니까 들어가는 놈이 음이니까 우리가 뭘로 풀어야 돼요? 마이너스 엑스마일로 풀어야 돼요. 마이너스 엑스마일. 그죠? 그럼 마이너스 엑스마일로 요 상황에서는 마이너스 엑스마일로 보는 건데 요 놈한테 누가 되는 거야? 일 플러스 h가 들어가는 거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 일 플러스 h 들어가봐. 일 플러스 h 들어가면 마이너스 h만 남냐? 맞냐? 에프 일은 얼마야? 빼기 영. 됐어? 그럼 뭐야? h분의 마이너스 h잖아. 그럼 얼마예요? 마이너스 일 되죠. 그죠? H 약분해버리면 마이너스 일이잖아. h에다가 영 가는 거 볼 필요 없이 그냥 마이너스 일 되는 거야. 좌미계는 요놈이야. 그 다음 우미계는 뭐예요? Limit h가 영 플러스로 갈 때 h분의 에프 일 플러스 h인데 마이너스 에프 일이고. 맞죠? 요 놈인데 요 일 플러스 h는 일보다 커요? 작아요?
음,
커요. 일보다 큰 놈이 들어가는 상황이니까 얘는 그대로 풀리겠네. 이 상황에서는 엑스 일이라고 하는 놈을 봐야 되겠죠? 엑스 일이라고 하는 함수로 에프엑스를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이 상태에서 어떻게 되는 거야? limit h가 영 플러스 일 대 h분의, 자, 분자는 뭐가 됩니까? 엑스 일에다가 일 플러스 h를 집어넣어봐요. 그럼 h만 남죠? h. 그럼 마이너스 영. 그죠? 이건 h로 끝나는 거야. 이건 영이고요. 그럼 얘는 영 없애버리고 약분하면 뭐가 되는 거야? 일 되는 거야. 그럼 좌미분 계수는 마이너스 일이고 우미분 계수는 얼마야? 일이란 얘기지. 그럼 여기는 요놈이 미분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여기에 조금 부연 설명을 조금 덧붙이자면 잘 봐라. Y equal 엑스 일이라고 하는 절대값 엑스 일이라고 하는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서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요놈의 그래프 그릴 수 있습니까? 요놈 하기 전에 요놈부터 설명해 줘야 되나? y는 절대값 x. 이거 그래프는 그릴 수 있잖아. 어떻게 그려요? 이렇게 돼가지고 V자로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요건데 x 대신에 x만 썼으니까 x축으로 일만큼 평행이동이란 말이야, 얘는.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 거야? 원점에서 꺾이는 게 아니라 일만큼 평행해서 x equal 일에서 꺾이는 거죠? 요렇게 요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자, 그럼 생각을 한번 해봐라. 좌미분계수 얼마일까? 마이너스 일이겠지. 우미분계수 얼마야? 플러스 일이겠지. 그죠? 우리가 아까 계산한 거. 마일, 뿔일. 오케이? 그래서 미분 불가능하구나. 즉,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뾰족한 점, 뾰족한 점을 첨점이라고 부르는데 첨점에서는 미분 불가능합니다. 알겠죠? 됐죠? 자, 그럼 다음 문제로 넘어갑시다. 필기는 나중에 영상 보고 하셔요. 자, 그 다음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도함수 구하라. 이것도 설명을 해드려야겠네요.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하래요. 야, 선정 요번 시험 범위 도함수 처음부터냐?
아니요.
근데 수행평가는 왜 도함수 처음 부분을 보지?
그러니까요.
아, 좀 거지 같네. 뭐 어쩔 수 없지.
저가 잘못하는 건가요?
아니야, 아니야. 좀 봐야지. 자, f prime x 도함수의 정의는 뭡니까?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 fx 플러스 h. Prime 아니야. 이거 잘못 쓴 거야. 그 다음 마이너스 에프엑스라고 쓰시면 됩니다. 이거 계산하면 돼요. 이게 도함수의 정의야. 알겠냐? 그냥 외워. 알았죠? 도함수의 정의 외우세요. 수행평가 본다는데 뭐 어떡할 거야. 그럼 요거대로 우리가 계산하면 돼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잖아. fx 플러스 h만 정리를 해주면 돼. 그럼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자, fx 플러스 h는 여기에 x 플러스 h, 여기에 x 플러스 h 집어넣으면 돼. 그럼 x 플러스 h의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h. 됐어요? 그 다음 마이너스 에프엑스는 뭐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인데 플러스 이엑스로 바뀌죠? 마이너스 이엑스를 빼는 거니까. 그 다음 이제 정리만 하시면 됩니다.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자, 여기 x제곱 나오는데 여기도 x제곱 나오니까 지워지죠? x 이 차항은 없어요. 그 다음 x 일 차항은 여기 플러스 이엑스에이치가 있다. 플러스 이엑스에이치. 그 다음 여기 마이너스 이엑스가 있다. 여기 플러스 이엑스가 있다. 그럼 마이 엑스 플러스 이엑스 지워지니까 어떻게 돼요? 이에이치엑스만 남죠? x, 아, h, x 일 차항은 요놈밖에 없어요. 됐죠? 그 다음에 상수항 봅시다. 상수항은 여기 h제곱이 있죠. 그 다음 플러스 이에이치 있죠. 그죠?
네.
x에 대한 상수항 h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이에이치 이렇게 있잖아. 정리하니까. 됐냐? 그럼 이 상태로 h 약분할 수 있어요? 약분할 수 있죠. 이거 지워지고요. 지워지고요. 이거 하나만 지워지고요. 얘는 지워지고요. 그럼 결국 h에 영을 대입한 걸 계산하면 얘도 사라지잖아. 남는 건 뭐야? 이엑스하고 마이너스 이만 남죠. 됐습니까? 이해되세요?
네.
그래서 도함수는 이엑스만 입니다. 실제로 얘를 미분하는 계산 한번 해봐. 이엑스고 마이너스 이 되잖아. 그지? 맞죠? 얘네가 시간만 가능하면 검산도 가능하다는 거. 그 다음 육 번 봅시다. 야, 이건 넘어가자.
어떤가요? 아, 그거, 그거
육 번.
어, 버려요?
뭐, 다 써야 되는 거.
미분하는 거잖아.
무슨,
쓸 게 뭐가 있어. 그냥 미분하면 되지.
아, 왜 그렇게 말해요?
야, 겁나 쉽잖아, 그지?
아,
아니야, 아니야. 니네 딱 보고도 말이 안 나올 만큼 쉬운 거잖아.
알겠어요.
아니, 민영이도 그렇게 생각을 할 거야. <laughs> 그죠? 이해되시죠? 칠 번은 좀 보셔야 되겠네. 미분인데 곱의 미분법이야. 이거는 나중에도 좀 자주 등장하니까 알아두셔야 돼요. 자, 얘를 미분하여라. 곱의 미분법. 자, 공식 살짝 정리하고 갈게요. 자, y equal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로 돼 있어요. 그럼 곱하기 돼 있는 걸 미분하는 방법인데 y prime은 하나씩 하나씩 미분이라 그랬죠? 에프엑스 먼저 미분합시다. f prime x. f 미분했으면 지엑스는 그대로 갖다 붙여, 붙여주셔야 돼요. 그 다음 더하기 에프엑스를 가만히 두시고 요번에는 지엑스를 미분하는 거예요. g prime x. 그죠? 사이좋게 순서대로 하나씩 미분입니다. 조금 더 나가면 에프엑스, 지엑스, 에이치엑스 세 개 있는 것도 있는데 얘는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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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분하는 거니까 요놈 더하기 요놈 더하기 요놈 이렇게 세 놈으로 가주는 거겠죠. 아시겠죠? 이 정도는 공식으로 여러분이 알고 있으실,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럼 요거 접근 한번 해봅시다. Y equal x제곱 플러스 삼, x마 사 이렇게 돼 있잖아. 물론 요걸 미분할 때 전개를 해서 미분해도 되지만 전개하면 그냥 삼 차 함수가 나오잖아. 그 정리해서 미분하면 되게 쉽다고. 근데 곱의 미분법을 한번 알고 가자라는 거니까 그대로 가자고요. 그럼 얘부터 먼저 미분할게요. y'은 얘 미분하면 이 엑스, 그렇지, 좋아. 그 다음에 요거는 그대로 붙인다 그랬지? x마 사. 그 다음 플러스 얘를 가만히 두고,
일.
그렇지, 뒤에 거 미분 일. 그럼 정리하면 돼. 그럼 이 엑스제곱에다가 x제곱, 일 엑스제곱이니까 삼 엑스제곱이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일 차항은 마이너스 팔 엑스가 되고요. 여기 있는 상수항은 뿔 삼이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계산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뭐 필기할 거 나중에. 그 다음 팔 번으로 갈까? 아, 나머지 정리 문제가 나오네. 자, 이것도 뭐 어렵진 않습니다. 곱의 미분법을 조금 활용하면 아주 더럽게 쉽게 할 수가 있어. 자, 일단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나머지 정리를 이용해서 일단 나눗셈의 검산식을 여러분이 작성을 해야 돼. 엑스 구 승 마이너스 엑스 사 승 플러스 일을 누구로 나누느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눌 거야. 그럼 몫이 어떻게 나와요? 몫이 큐엑스가 나오겠죠. 난 요놈이 궁금하진 않아. 나머지가 궁금한 거야. 나머지 몇 차? 일 차. 왜? 개수가 이 차니까 나머지는 걔보다 차수 작거나 더 작거나 같으면 안 돼요. 무조건 차수가 작아야 돼요. 근데 빵차 또는 일 차가 되는 거니까 일단 모든 가능성을 다 생각을 해서 일단 에이엑스 플러스 비로 일 차로 써줘야 되겠죠? 근데 만약에 알고 봤더니 나머지가 상수항이다. 그럼 에이가 영일 뿐이야. 에이가 영 되면 표현 가능한 거잖아. 그래서 일 차 최대로 표현해줘야 된다라는 거. 그럼 여기서 이제 에이하고 비를 어떻게 구하느냐? 내가 쓴 요 식은 항등식이야, 얘들아. 항등식이니까 x에다 아무거나 대입을 하셔도 돼요. 그죠? 그럼 x에 얼마를 대입할 거냐? x에 일을 대입할 거예요. 자, x에 일을 대입하면 얘는 뭐가 되죠? 일이 되죠. 일은. 자, 일 대입하면 얘가 날아가고 a 플 b가 남아요. 그럼 요것만 가지고는 아직 a하고 b를 구할 수가 없어. 그지? 못 구하지, 종우야. 예, 그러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 항등식이라고 했으니까 얘를 미분한 것과 얘를 미분한 것도 같을 수밖에 없지. 그럼 양변을 미분하는 거야. 얘를 미분을 해봐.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나와요? 미분.
미분하면 어떻게 나오죠? 구 엑스 팔 승 마이너스 사 엑스 삼 승 됐죠? 는 자, 얘를 미분 한번 해볼게. 자, 요거는 곱의 미분법으로 가시면 되고요. 요거는 따로따로 미분하시면 되잖아요. 자, 얘를 곱의 미분법으로 가보자. 그럼 앞에 거 미분할 건데, 야, 요거 미분하는 거 혹시 기억나냐? ax 플러스 b의 n승 미분하는 거?
N승 N 그거.
어, 일단 요 놈을 x라고 생각해서 x의 n승 미분하는 요 놈을 쓰는 거야. 괄호에 n 마이너스 일 승 쓰는 거야. 됐어? 됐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누굴 곱하느냐? 곱하기 안에 거 미분. 그래서 겉미분과 속미분은 파란색 써야지. 속미분 a까지 곱해줘야 돼요. 겉미분은 요거잖아. ax 플러스 b 한 문자라고 생각하고 미분한 거. 속미분 a까지 곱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미분하는 방법이야. 까먹지 마. 이거 알아두셔야 돼. 여러분 이과니까. 문과는 이거 슬렁슬렁 대충 해도 돼요. 근데 이과는 꼭 알아둬야 돼. 여기 나중에 엄청난 공식으로 니네한테 들어올 거야. 적분에서 미적분 이에서. 알겠냐? 자, 계속 갑시다. 자, 그러면 이거 앞에 거 미분하는 거가 요 내용이잖아. n이 이인 거잖아. 자, 그러면 이 엑스 일에다가 누굴 곱해야 돼요? 속미분한 거 곱해야죠? 엑스 일 미분한 거 어떻게 돼요? 일이잖아. 그럼 일 쓸 거 없죠? 됐죠? 그 다음 큐엑스. 그 다음 플러스. 됐죠? 그 다음 뒤에 거 미분 가셔야죠? 엑스 일의 제곱. 그리고 뒤에 거 미분하면 큐 프라임 x. 몰라. 냅둬. 상관없어. 네. 자, 그 다음에 뒤에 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이거, 이거, 이거. ax 플러스 b 미분하면 a만 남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요거 쓴 식도 지금 좌변이랑 우변이랑 완전히 똑같은 항등식이야. 그럼 x에다가 똑같이 대입을 하셔도 돼요. 누구를요? x equal 일을. 집어넣으면 여기 성가신 큐엑스와 큐 프라임 x가 동시에 사라지죠? 제 말 이해되십니까? 네. 그럼 구 빼기 사는 얼마? a. 그럼 a가 나와버리잖아. 따라서 a 얼마야? 오. a가 오야? 그럼 b는 얼마야? 오 들어가봐. b 얼마야?
아, 사.
네, 마사. 됐죠? 그럼 따라서 최종답 나머지는 오엑스 뿔, 아, 아니, 미쳤나봐. 오엑스 마 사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나머지 정리를 미분을 이용해서 빨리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게 아니면 좀 귀찮아져요. 귀찮아진다고요, 원래는요. 아시겠죠? 아니, 근데 뭐 많이 귀찮진 않아. 근데 한 가지 좀 알아두시면 이 문제가 변형해서 시험 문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안 나오려나? 아, 아무튼. 그냥 미분하잖아. 이거 곱의 미분법으로 미분해도 어쨌든 x에 일 대입하면 사라지는 거기 때문에 개무시해도 돼. 이거 무시하고 요 놈으로 바로 갈 수 있다고. 알았어? a만 남는다고 무조건. 문제 유형 자체가 그래요. 그러니까 그렇게 알아두시면 조금 빨리 풀 수가 있을 거야.
구 번하고 십 번까지만 보고 좀 쉬었다가 뒤에 문제 풀자고.
K
자, 구 번 문제 봅시다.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거 수업 시간에 많이 했죠? 그래도 해야겠죠. 자, 접선의 방정식. 접선이라는 것도 기본적으로 뭘 갖는다? 직선이기 때문에, 직선, 직선. 직선이기 때문에 우리가 알아야 될 게 기울기와 그 다음 지나는 점, 한 점을 알아야 된다고. 근데 점은 이미 돼 있네요. 요 점에서 접선이니까 일, 마이를 그대로 쓰시면 되고요. 그 기울기는 뭐야? 접점에서 x값에서 나오는 미분계수 에프 프라임 일을 구하시면 된다고. 그럼 에프 프라임 일 여기서 구하면 되지. 미분해. 그럼 이엑스 마 삼이잖아. 그럼 일 대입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지? 됐죠? 기울기 마이너스 일이고 접점 일, 마이 지나는 직선 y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좋아. 그 다음 예, 정리만 하면 끝납니다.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됐죠? 자, 접선 나오는 것 중에서 많이 쉬운 거. 그죠? 이거 말고도 접선 종류 유형들은 많이 있었어. 두 가지가 더 있었어. 그지? 그 다음에 십 번 갑시다. 요번에 자, 접선 두 번째 유형이네요. 기울기를 알려준 상태에서 접선 구해달라. 일단 여러분이 그림으로 이해하셔야 되는데 포물선이 이런 식으로 있어요. 근데 요놈의 접선 중에서 기울기 삼짜리 접선을 구해달래. 기울기 삼짜리 접선. 그럼 요놈이 이제 막 이렇게 움직일 거 아니야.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겠어. 근데 움직여서 접선이 딱 되는 상황이 생기겠죠.
A를 더해.
자, 그럼 요 점의 좌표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요 점의 좌표 어떻게 구할까?
기울기 나와.
요 점의 좌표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A라는 요 점에서 미분계수가 삼 나오게끔 A를 구해주면 돼요. 예, 기울기 나와 있으니까. 맞는 말이야. 그럼 에프 프라임 A가 삼이 되는 A 값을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니네가. 그럼 에프 프라임 X 먼저 가야 되겠죠. 에프 프라임 X는 뭡니까? 이 엑스 플러스 일이고요.
엑스 플러스
그럼 얘가 삼 되는 A의 값 따라서 A는 얼마? 일 나오죠?
일. 네.
그죠? 그럼 결국 요놈의 X값이 얼마나 일이라는 거야. 접점의 X값 알았네. Y값은 여기에 대입해야지 나오잖아요.
넣어봐요, 넣어봐요.
여기다가. 아, 일, 일 집어넣어봐. 그럼 어떻게 돼? 영 되네. 그럼 일, 영 지나면서 기울기 삼짜리 접선 구하면 끝나는 거죠. 졸라 쉽죠? y는 삼, 엑스 일 플러스 영. 정리하면 끝. y는 삼 엑스 마 삼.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죠? 일단 역